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예담입니다. 오늘 비가 예정된 날인데 요즘 가뭄이 조금 해소가 될 수 있을 만큼 꼭 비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종자도 두 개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산채 출발 그대로 생강근 달린 종자들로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럼 영상에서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자입니다. 산지는 경남 합천에 소재한 무곡산이고요. 일단 연한 서로 나와서 점점 붉은색을 가지는 일명 주금서라고 하죠. 주금서로 발현이 되는 개체입니다. 노대가 나는 개념보다는 색감 자체가 발색이 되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신화가 야무지게 올라오고 있는데 상당히 단단한 엽육과 잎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지금 현재 사이즈는 모델을 측정한 것이고 신화는 이보다 더 넓은 잎 넓이를 가지고 있네요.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 총 하나, 둘, 셋, 네 가닥의 생강근 그대로 달려있는 상태이고요. 뿌리는 무난하게 잘 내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2번 산지는 경남 합천에 소재한 아초산입니다. 뒤쪽에 일부 벌레가 시식한 키가 큰 촉이 산채촉인데 이 끝으로 반성과 반성호 형태가 동반이 되었던 개체인데 아쉽게 무늬가 발현이 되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초세가 상당히 단정하면서 천엽까지 골이 깊은 형태를 가지는데요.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아쉽지만 다음에 단정한 초세 무늬까지 터진다면 상당히 좋을 것으로 사료가 되는 종자입니다. 뿌리 상태입니다. 생강근 그대로 달려 있고요. 신화에도 뿌리가 현재 보여지는 모습에서는 두 가닥이 내려져 있고 뿌리는 한 가닥을 제외하고는 전부 생장점이 다 살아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준비된 종자들은 여기까지입니다. 빠른 시간 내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방송, 저희는 천해담이었습니다.